안녕하십니까. 오늘 어, 김승사자가 유튜브를 켰습니다. 저 목소리 이상하다고요? 아니, 왜 이상해. 나 목소리 좋은데. 나 변성기였어, 변성기. 변성기가 이렇게 올 줄은 몰랐어. 나 변성기 이렇게 올 줄은 몰랐는데, 어, 이렇게 와버렸네. 아, 나 아직 잼민이지만 변성기가 와버렸어. 대단하지? 어, 대단할 거야. 내가, 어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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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여자 목소리 내는 법 알려드릴게. 내가 여자 목소리가 돼버릴게, 돼볼게, 한번.
안녕, 안녕, 안녕. 아, 나 여자 목소리야. 여자 목소리. 신기하지? 어, 신기할 거야. 내가 좀, 뭐라고? 오케이. 구독, 좋아요 눌러. 네. 카이고, 카이곤 채널도 구독, 좋아요 누르세요. 아, 사자, 사자, 김사자. 안녕하세요. 김사자입니다. 안녕. 내일 봐요. 사자. 김, 사자.